안녕하세요. 이루튜브의 슬샘이에요. 오늘은 이루필라 필라테스 링을 이용한 운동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잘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우선 필라테스 링을 사용하기 전에 발가락, 발목, 그리고 발바닥까지 풀어줘 볼게요. 맨 처음에 발바닥 먼저 풀어줄 건데 10초 동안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움푹 파인 부분을 꾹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꾹 눌러주면서 풀어주세요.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양손은 가볍게 정강이 위에 올려주시고 발목을 10번 돌려줄게요. 하나, 둘, 천천히 꾹 길게, 셋, 후 내쉬면서 넷, 상체 고개 떨어지지 않게 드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방향도 10번, 둘, 크게 원 그린다 생각하시고 셋, 넷, 상체 똑같이 세우시고 고개 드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는 발 정강이 세워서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똑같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손으로 만져보시면 꾹 누르면 움푹 파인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발가락이라고 보셨을 때 움푹 파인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발바닥도 똑같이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10초 동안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움푹 파인 아치 부분 꾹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손은 가볍게 올려놓으시고 발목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방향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는 발 정강이 세워서 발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똑같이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손으로 만져보시면 꾹 누르면 움푹 파인 부분이 있을 거예요. 발가락이라고 보셨을 때 움푹 파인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줄게요.
발바닥 바닥에 붙여주시고 그 상태로 뒤꿈치 붙여놓은 상태에서 양 엄지손가락으로 발가락 사이 꾹꾹 눌러주면서 지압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꾹꾹 눌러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쪽 발바닥 쭉 펴주시고 이루필라 필라테스 링을 이제 이용해서 운동을 해볼 거예요. 양쪽 엄지발가락 사이에다가 넣으셔서 양쪽 손은 어깨 끌어내리시고 손끝 힘 쭉 풀으셔서 뻗어놓을 거예요. 양손이 바닥에 닿으면 어깨가 말리시고 등이 뒤로 말릴 수가 있어요. 허리는 계속 꼿꼿하게 펴실 거고 어깨 끌어내리고 양쪽 손끝 바닥에 짚으실 거예요. 살짝. 필라테스 링을 엄지발가락 사이에다 거실 거고 양쪽 뒤꿈치를 살짝 띄어서 텐션이 살짝 있는 거를 유지하실게요. 양쪽 어깨 끌어내리시고 등 펴시고 시선만 내 발을 보시고 턱은 살짝 들어서 앞에 정면 고정이세요. 양쪽 발바닥을 쭉 펼쳐서 내 몸 쪽으로 당겨줄 거예요. 그러면 양쪽 뒤꿈치가 자연스럽게 뜰 거예요. 이 상태 복부 힘 많이 들어오고 종아리 뒤쪽까지 당기는 느낌 받으시면서 양쪽 발가락들을 바깥쪽으로 쭉 벌려주실 거예요. 이때 뒤꿈치가 움직이지 않도록 뒤꿈치 고정, 양쪽 발바닥만 바깥쪽 쫙 펼쳐졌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오실 겁니다. 총 10회 해볼게요. 어깨 끌어내리시고 복부 힘주시고 시선 정면. 후, 내쉬는 호흡에 발가락 바깥쪽 당길게요. 하나, 길게. And 천천히 돌아오시고 둘. 이때 종아리부터 엉덩이 바깥쪽까지 힘이 들어올 거예요. And 돌아오고 셋. 내쉬면서 끝까지 당겨주고 돌아오고 넷. 엉덩이까지 자극 오는 거 느껴지시나요? And 다섯. 이때 허리 끝까지 펴주고 종아리까지 자극 오셔야 돼요. 여섯. 끝까지 당기시면 허벅지 뒤쪽까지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And 일곱. 뒤꿈치가 바닥에서 계속 떨어지면서 아킬레스건까지 쭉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And 여덟. 허리 계속 꼿꼿하게 펴주실 거고 턱 들면서 앞에 보세요. And 아홉. 힘드신 분들은 양손 허리 뒤에다가 받치셔도 더 좋아요. 열. 내쉬면서 끝까지 and 돌아오는 것까지 천천히 풀어주시고 양쪽 무릎 세워주실 건데 무릎이랑 발목까지 11자 만들어주시고 양손으로 무릎 가볍게 감싸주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부터 머리까지 쭉 세워서 복부 힘주시고 양쪽 발바닥 바닥에 딱 붙여주실 건데 필라테스 링은 엄지발가락에다가 똑같이 걸어주실 거예요. 상체 세워놓고 오른쪽 발부터 쭉 당겨줄 거예요. 이때 왼쪽 발바닥 뜨려고 할 텐데 뜨지 않도록 내가 힘 주시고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까지 힘 들어올 수 있도록 쭉 당겨줄 거예요. 발끝 flex. 천천히 내려오시고 왼쪽 똑같이 갑니다. 후 내쉬면서 오른쪽 발바닥 뜨지 않도록 고정, 무릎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 And 내려오고 총 10번 가볼게요. 시작. 하나, 오른쪽 발부터 and 내려오고 둘, 왼쪽 발 발바닥 쭉 당겨줄게요. And 셋, 허리는 계속 위로 세워주실 거고 복부 힘 주실 거고 엉덩이 바깥쪽 힘 들어옵니다. 넷, and 다섯, 내쉬면서 끝까지 무릎 흔들리지 않도록 허벅지 끝까지 힘주세요. And 여섯, 일곱, and 여덟, 번갈아 가면서 갈 거예요. 엄지발가락 안쪽까지 힘주세요. 아홉, 끝까지 허리 펴시고 열, 허벅지 안쪽까지 아픈 거 맞아요. 끝까지 힘주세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하나, 오른쪽 발부터 and 내려오고 둘, 왼쪽 발 발바닥 쭉 당겨줄게요. And 셋, 허리는 계속 위로 세워주실 거고 복부 힘 주실 거고 엉덩이 바깥쪽 힘 들어옵니다. 넷, and 다섯, 내쉬면서 끝까지 무릎 흔들리지 않도록 허벅지 끝까지 힘주세요. And 여섯, 일곱, and 여덟, 번갈아 가면서 갈 거예요. 엄지발가락 안쪽까지 힘주세요. 아홉, 끝까지 허리 펴시고 열, 허벅지 안쪽까지 아픈 거 맞아요. 끝까지 힘주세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등 뒤로 양쪽 손 쭉 펼쳐주실 거예요. 이때 엄지손가락에 이루필라 필라테스링 걸어주실 거고 말린 어깨가 쭉 펴질 수 있도록 이때 상체는 세워주실 거고 고개만 앞으로 빠지지 않도록 시선 정면 바라보실 거예요. 흉곽이 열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깨를 피려면. 그러려면 호흡과 동시에 갈비뼈를 최대한 닫아주실 거고 내쉬면서 양쪽 팔을 들 수 있는 만큼 들어줄 거예요. 이때 똑같이 고개 나오지 않도록 닫아주실 거고 흉곽은 닫아주시고 상체를 살짝 뒤로 넘겨주실게요. 양쪽 팔만 위로 올려줄 겁니다. 양쪽 손을 위로 천장 쪽으로 보내주면서 양쪽 팔을 옆으로 벌려주실 거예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내려오시면서 살짝 모아주시고 총 10번 가볼게요. 하나, 내쉬면서 갈비뼈 호흡하시고 and 내려오면서 살짝 모아주고 둘, 길게 필라테스링 벌려줄 거예요. And 셋, 시선 정면 보시고 어깨 최대한 끌어내릴 거고, and 넷, 턱 살짝 당겨서 척추 위로 길게 뻗어줄 거예요. 다섯, 상체는 계속 위로, 양쪽 팔은 멀리. And 여섯, 내쉬면서 갈비뼈 계속 쪼아줄게요. 일곱, 양쪽 팔 멀어집니다. And 여덟, 고개 나오지 않게 시선 정면, 허리 위로 펼쳐줄게요. 아홉, 마지막 갑니다. 열, 내쉬면서 and 돌아오는 것까지 천천히 팔 풀어주실게요. 지금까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laughs>